Fearless, 지금 날 이끄는 건 너야. 내 맘에 가득한 건 너야. I love myself because of you. Ready?
Brave Sound.
Brave girls. Yeah. 오늘만은 날 찾지 말아줘. Today I just wanna go far away. 그 누구도 모르는 곳, 오직 나만의 비밀스러운 paradise. 오색 빛깔 물 위로 쏟아져 머리 위로 눈부신 빛 아래 어느새 내 입가에도 미소가 번져 온몸을 적셔. 날 보는 너의 눈에 쏙 비친 내 모습도 눈부셔. 그 어떤 누구도 신경 쓸 필요 없는, 그 어떤 무엇도 눈치 볼 것 없는, 아주 조금은 선을 넘는데도 You make me feel like okay. 오늘 난 떠날래. 푸른빛의 바다 위 따스한 햇살 아래 춤을 춰. 고민 따윈 버린 채 향기로운 바람 위 내 맘실 아픈 노래 불러. 울라랄라. Whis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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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stle. 오늘 밤은 let's just do it. 밤새도록 we, we, we. 더는 무슨 말이 필요해 너. 표정이 말이 지루해 넌. 새파란 하늘이 떠오른 빛나는 햇살이 너를 지금 부른데도 이 계절은 날 테고 또 그리워질까. 너 늦기 전에 여기 비밀스러운 paradise. 조차 없는 거야. 난 어디라 해도 무작정 떠나보는 거야. 이 순간은 짧다고 고민해서 뭐해. 빨리 손을 잡아 baby. 오늘만큼은 내일이 오지 않는 듯 이곳을 벗어나보자고. 그 어떤 누구도 신경 쓸 필요 없는, 그 어떤 무엇도 눈치 볼 것 없는, 아주 조금은 선을 넘는데도 Make me feel like okay. 오늘 난 떠날래. 푸른빛의 바다 위 따스한 햇살 아래 춤을 춰. 고민 따윈 버린 채 향기로운 바람 위 내 맘실 아픈 노래 불러. 울라랄라. Whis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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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밤은 let's just do it. 밤새도록 해, 해, 해. 쏟아질 듯한 별은 나를 비추고 모두 다 잠든 밤 파도 날 위해 노래해. 지금 이 순간도 한여름밤의 꿈처럼 내 세계 추억이 됐으면 해. 오늘 밤은 let's just do it. 밤새도록 해, 해, 해. I just wanna go far away. 오늘 밤은 let's just do it. 밤새도록 해, 해, 해.
저희 이어서 바로 다음 곡 운전만해 들려드리겠습니다.
너는 또 말해. 계속 운전만 해. 왜 이리 된 걸까? 우리 사이가 갑자기 어색해졌단 걸. 왜 달라졌을까? 웃음이 말라서 함께 있는 게 불편해. 첫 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점점 더 빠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짠짠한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 지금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내. 또 창밖을 보내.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먹먹해 baby. We're still in your car. 계속해서 친구야. So quiet. Can you break the silence? 'Cause I don't want it. 라디오 소리만 이곳에. This is it. 무슨 말 좀 해봐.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점점 더 가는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짠짠한 속에 What Happen to us 침묵이 내려오지. 달리는 차 안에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내. 넌 창밖을 보내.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You know I know we both know 이 침묵은 깨져야만 해. I understand. 너도 나도 다 알면서도 쉽게 뗄 수 없는 일. 달리는 차 안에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내. 넌 창밖을 보내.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넌 운전만 해. 계속 운전만 해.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미끄럽다 미끄러.
지금 최대한 열심히 조심히 추고 있는데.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네.
저희가 안면이 있거든요.
네네. 너, 너무 안면이 있죠. 일단 네. 우리 팬분들도 너무 많이 와주셨고 실시간 라이브로 보고 계신 팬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 브레이브걸스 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네, 한 분씩 이 한국문화축제에 함께 하시게 된 소감 먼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지 씨 먼저. 네.
네, 한국문화축제에 참여하게 되어가지고 너무 기쁘고요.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괜찮으신지 모르겠는데 너무 걱정이 됩니다.
네.
우리 같이 비 맞으면서 즐겁게 놀아봐요, 오늘.
아, 비 맞으면서 즐겁게.
네, 너무 행복하네요.
아, 네. 너무 긍정소녀. 네, 감사드립니다. 유정 씨.
네, 어, 이렇게 날씨가 궂은 날씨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돌아가실 때 다들 조심히 집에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직 돌아가실 때는 아니지만.
네, 미리 또 네, 미리 인사해 주셨고요.
미리, 미리,
뭐라고요?
아, 좋아! 좋아!
아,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민영 씨.
네. 아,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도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저희가 오늘 그만큼 즐겁게 해드리고 돌아가도록 네, <laughs> 하겠습니다. 저희는 괜찮아요. 시원해요, 지금.
아, 진짜 괜찮으세요?
네, 너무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아, 너무 걱정스러운데 또 이렇게 아, 시원하다고요?
너무 시원해요.
네, 너무 좋아요.
역시 긍정, 네, 긍정의 아이돌 분들입니다. 우리 유나 씨.
어, 분명히 제가 앞에서 저희 춤추시는 거 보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희 조심히 오늘 잘 마무리해서 여러분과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빗방울이 조금씩 굵어지는데요.
어, 괜찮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세지지?
<laughs> 네, 아, 또 미국 투어에서 네, 무려 아홉 개 도시를 다녀오셨잖아요.
<laughs> 괜찮다고는 했지만 네.
소감이 어떠셨는지 짧게 또 한 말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해외 팬분들을 만나는 자리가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뜻깊었고 또 해외 팬들은 한국 팬들 분들의 매력이 있고 또 해외 팬분들은 해외 팬분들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성공적으로 재미있게 미국 투어를 마치고 왔습니다.
어, 성공적으로.
네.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되시죠?
어, 일단 계획보다도 소망이 있는데 저희가 미국 투어에도 다녀왔잖아요.
네네.
근데 아직 국내에서는 저희가 콘서트를 못했어요.
아하. 예!
네. <laughs> 저희가 좋은 곡들도 굉장히 많고 활동한 곡들도 많은데 네, 올해가 가기 전에 국내에서 콘서트 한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국내에서 콘서트 올해 가기 전에 윤아 씨 혹시 바람 소망 있으세요?
제 소망은 민영 언니의 소망 그대로입니다.
어, 그러면은 네, 우리 또 국내 콘서트를 기대하면서 마지막 인사 한 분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은지 씨.
네, 무대를 빨리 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 너무 무대가 간절해요.
자, 그러면은 네, 유정 씨도 마찬가지인가요?
<laughs> 네.
네, 민영 씨.
동문이야입니다.
저희는 한마음입니다.
네, 윤아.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빗방울이 굵어지는 관계로 안전하게, 네, 그리고 즐기면서 이 순간을 즐기면서 브레이브걸스 다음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Into the K!
후!
You know what it is? The girls are back.
Brave sound.
We're gonna be summer kids, yeah? You ready? We are Brave Girls. Just wanna give you love. 날 보는 눈빛에 분명 적혀있어. 내게 rolling in the deep. I don't want 지루한 따분한 oh get away. 난 더 특별함을 원해. 너에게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the baby forever 돼. 오늘만은 내 멋대로 꼭 따라와. 바람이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봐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랑살랑 살랑.